그러니까 이게 กองทุนเงินกู้ยืมจากรัฐบาล 네, 한국말로 학자금 융자 맞지, 그죠?
네.
학자금 융자를 정부에서 받았는데 옛날에는 개인이 이렇게 갚아왔어. 그런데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회사에서 급여를 공제를 해서 학을 해가지고 회사가 이렇게 정부에다가 내야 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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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러면은 이게 대학교만 한 게 아니라 고등학생들도 มัธยม มสี่ห้าหก 음, ปวช เหมือนกัน ปวส เหมือนกัน 어, 그러면 왜 สองแสน 바트야?
네.
니도 이십만 바트 빌렸다며?
네. 그 장학금도 있고 그리고 어, 생활비.
สองแสน. 응. 응. 아, 생활비하고 다 포함해서 맥시멈이 สองแสน이야. 왜냐면 กิ๊ก도 สองแสน, กิ๊ก สองแสน ใช่ไหม? กิ๊กกู้ตัง สองแสน. 그럼 쭈이는? 아, 쭈이는 ผู้สูงอายุแล้ว 어, 얼마야?
그 맥시멈은 장학금 장학금은 최대한 어 삼만 바트 한 한기 삼만 바트.
삼만 바트. 한 학기 삼만 바트.
네.
어, 보통 이십만 바트씩 빌리는 거네.
네.
똑같이 สองแสน하고 학. 음, 그 좋은 제도네. ทำงานทำงานสองปีขึ้นไป 어, 그럼 니는 아직 이 년이 안 됐기 때문에, 아, 이 년 동안은 안 갚아도 되고, 아, 그걸 거치기간이야.
네.
어, 거치기간. 어, 그래. 대부분, 대부분 다 빌려?
네.
아, 대, 거의 다 빌려.
거의 제 친구는 어, 지금 어, 십 년, 네, 열, 네, 열 년 정도.
어, 십 년간 갚아. 어, 어, 이게, กองทุนเงินให้กู้ยืมเพื่อการศึกษา 아, 이게, 오케이, 알겠어. 어, 오케이. 잘 갚아라.
네, 빠르게 <laughs> 갚아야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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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갚아야 되겠다.
네.
어.
이 밤늦은 시간에 근무가, 업무가 끝났는데도 지금 팽주임은 내 방에 찾아와가지고 쉬지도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내일 아침에 본사 화상회의 자료 정리 점검 중입니다. 그래도 팽주임 의지가 대단합니다.
아, 이게 옆으로 안 가서 이게 좀
아니, 내용 쳤으면 나도 내가 할 테니. 비켜봐.
고생 많으십니다.